예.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 오늘은 2024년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이 마지막 날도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눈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6절부터 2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글을 함께 읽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성경을 열 때 성경이 나를 엽니다. 내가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이 나를 읽습니다. 내가 성경을 지킬 때 성경이 나를 지킵니다. 내가 성경을 사랑할 때 성경이 나를 사랑합니다. 아멘. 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또 오늘 2024년도 마지막 날을 맞이하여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귀한 하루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더욱더 자라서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는 또 충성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이 자리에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함께 나눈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6절부터 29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5장 1절부터 15절에 있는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되어 예루살렘으로 또 다시 올라오게 되시고 또 베데스다 연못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장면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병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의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병자는 자신이 깔고 있던 그 자리를 들고 일어났을 때에 산헤드린 회원들이나 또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을 어겼다는 이유로 이렇게 핀잔을 주고 비판을 하는 그 장면까지 이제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이후에 있었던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님을 미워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주장은 무엇이었냐면 예수님이 안식일을 어겼다라는 것과 예수님이 신성 모독을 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 38년 된 병자에게 자리를 가지고 일어나라 라고 한 것에 대해서 유대인들이 아주 비판을 많이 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의 법에 따르면 안식일에 무언가를 들고 걸어가는 것이 노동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신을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라고 주장한 것에 대하여 이제 비판을 한 것이죠. 이 17절의 말씀에 보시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고발이 들어왔을 때 너가 왜 안식일을 지키지 않느냐? 왜 그러한 명령을 내렸느냐라고 물었을 때에 어떠한 핑계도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그렇게 하신 행동의 근거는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 안식일에도 온 세상을 붙들고 또 사람들에게 생명을 공급하는 것처럼 나도 이 안식일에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것에 대해서 유대인들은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인간인 이 예수가 아무리 많은 기적을 보여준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한 분이라는 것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고 그로 말미암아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정죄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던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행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계속해서 유대인들에게 놀라운 주장을 하고 계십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일하시는 대로 나도 일하고 나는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대로 나도 행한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예수님은 더 나아가서 엄청난 주장을 합니다. 아버지께서 죽은 자를 살리심 같이 나도 사람을 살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말 좋지 않은 동네에서 태어난 예수라는 인물이 내가 하나님이고 내가 사람을 살릴 권한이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을 보았을 때 어떻게 반응을 하겠습니까? 두 가지 반응이 있겠죠. 그 사람을 미쳤다라고 얘기하거나 그 사람이 진짜 신이거나 우리는 둘 중 하나 중에 결정을 해야 합니다. 네. 유대인들에게도 그러한 결정의 시간이 온 것이죠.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또 여러 가지 기적을 일으키고 또 말씀을 전하는 이 예수라는 인물을 어떻게 판단했습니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신성모독, 미친 사람으로 생각했던 것이죠.
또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예수님은 부활을 하실 수 있는 분이고 또 심판을 하는 심판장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계속해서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 주장입니까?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예, 오늘 이 유대인과 예수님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는 정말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고 예수님이 부활을 할 수 있고 예수님이 생명을 줄 수 있고 심판하는 권한이, 모든 권한이 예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예수님의 주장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친아버지라 주장하는 예수님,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아들에게 맡겼다고 주장하는 예수님, 죽은 자를 살릴 권한이 있다고 주장하는 예수님, 심판하는 권한이 있는 예수님. 여러분, 이 예수님을 우리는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저 그냥 좋은 분, 친구로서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입술로 분명히 말하기를 나는 하나님이고 나는 죽은 자를 살릴 권한이 있고 심판할 권한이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런 주장을 했다면, 정말 이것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예수님이라는 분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께 충성을 다하는 것이 옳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않습니다. 그분을 믿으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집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주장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이성과 합리적인 판단을 통해서 정말 예수님이 그런 분이 맞는지를 성경을 통해 꼭 확인하시고 예수님께 대한 믿음이 더욱더 자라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 예수님이 심판자이시요 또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적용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나 스스로 남을 심판하고 나를 심판하고 남을 정죄하고 나를 정죄하는 그러한 일들, 또 무언가 통제하고 우리가 나의 손으로 모든 것을 하려는 그러한 것들을 조금씩 내려놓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최종 심판자이시고 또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게 된다면 삶에서 통제되지 않는 부분, 그런 부분을 예수님께 맡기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우리의 삶에서 통제되지 않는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내가 싫어하는 사람, 또 나를 미워하는 사람, 또 내가 그 사람의 마음을 바꿀 수 없다는 것, 또 우리는 우리 자신의 마음도 쉽게 바꾸지 못한다는 것 잘 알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을 보면 참 통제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통제되지 않는 부분을 가지고 걱정을 많이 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죠. 그러나 우리 심판장이시요 또 모든 일을 통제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조금은 내려놓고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심판장이시지만 우리의 아픔과 고통을 나누고 죄의 세상을 몸소 경험한 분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을 공감하시고 또 우리에게 당한 모든 아픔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당해야 할 심판과 정죄를 이미 당하셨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대신하여 저주를 받으셨고 그분을 믿는 자에게는 생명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위하여 심판을 받고 죽으신 예수님을 믿고 확신과 자유 가운데 2024년도 마지막 날을 마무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두 가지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심판주 되시는 예수님을 믿는 성도, 또 한 해를 잘 마무리하게 하심에 감사하며 3분간 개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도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요한복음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심판주이시요 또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을 믿고 또 그분께 우리의 모든 삶을 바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2024년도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오늘 24년도 마지막 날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24년도 마지막 날을 또 우리 말씀과 함께 마무리하게 되어서 참 기쁘고요. 내일은 또 1월 1일이 됩니다. 1월 1일은 가족들과 또 좋은 시간 또 보내시고, 내일은 아침 만나 시간을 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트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